이런 꿈의 경험이 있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꿈속에서 오랜만에 자식이나 손주를 만나본 적이 있으신가요? 현실에서는 바쁘고 멀리 떨어져 있어 자주 보지 못했는데 꿈에서 그들이 환하게 웃으며 다가오는 순간 그 반가움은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따뜻합니다. 손을 잡아주거나 엄마, 아빠 혹은 할머니, 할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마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다시 가까워진 듯한 감정을 느끼게 되지요. 이런 꿈은 단순히 무의식 속에서 떠오른 한 장면이 아니라 내 마음 깊은 곳에서 늘 품고 있는 그리움과 애정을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자식이나 손주는 우리 삶의 가장 소중한 보물이며 꿈속에서 만나는 그들은 현실에서 느끼지 못했던 위로와 안정을 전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꿈을 꾸면 아침에 눈을 떴을 때도 한동안 마음이 따뜻해지고 마치 짧지만 소중한 만남을 실제로 경험한 것 같은 충만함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나이가 들수록 이런 꿈은 더 특별한 의미로 다가옵니다. 자식과 손주는 나의 삶을 이어가는 존재이자 세대를 이어주는 다리 같은 역할을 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꿈에 등장하는 순간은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내 삶의 중심이 여전히 가족에 있음을 확인시켜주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꿈속에서 만난 아이들의 웃음과 눈빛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와 행복의 원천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합니다. 꿈속에서 자식이나 손주가 등장하는 장면은 단순히 반가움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들의 모습과 행동 하나하나가 사실은 내 마음속 감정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밝고 건강하게 웃고 있었다면 그것은 현실에서도 내가 가족을 통해 안정과 기쁨을 느끼고 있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그 웃음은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 내 마음이 지금 행복하다는 증거이자 가정이 평화롭다는 상징이지요. 반대로 꿈속에서 아이가 울거나 어두운 표정을 짓고 있었다면 어떨까요? 이는 실제로 불길한 일이 일어난다는 뜻이라기보다 내가 평소에 품고 있는 걱정과 두려움이 꿈에 드러난 것일 가능성이 큽니다. 혹시 아이가 힘들어하고 있지는 않은지, 손주가 잘 지내고 있는지 늘 마음 한구석에 자리한 불안감이 그대로 투영된 것이지요. 그러니 이런 꿈을 꾸었다면 괜히 불안해하기보다 현실에서 가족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관심을 표현하는 계기로 삼는 것이 훨씬 의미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이런 꿈이 종종 내 감정을 위로하기 위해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외로움을 느낄 때, 지치고 힘든 시간을 보낼 때 자식이나 손주가 꿈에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것은 마치 무의식의 나를 다독여주는 방식입니다. 괜찮아, 내 곁에는 여전히 사랑하는 가족이 있다라는 메시지를 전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눈을 뜨고 나면 가슴 한켠이 따뜻해지고 다시 힘을 낼 용기가 생기곤 합니다. 결국 자식과 손주가 꿈에 나타나는 것은 단순한 영상이 아니라 내 삶을 지탱해주는 정서적 버팀목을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존재는 꿈속에서도 나를 미소 짓게 만들고 현실 속에서도 살아갈 이유와 의미를 더욱 크게 느끼게 합니다. 자식이나 손주가 등장하는 꿈은 단순히 현재의 감정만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미래의 가능성과 희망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특히 꿈속에서 아이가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으로 뛰어다니거나 환하게 웃는 장면을 본다면 그것은 가정에 기쁜 일이 생기거나 새로운 기회가 열릴 수 있음을 알려주는 긍정적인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아이의 생명력 넘치는 모습은 곧 삶의 활력을 의미하며 새로운 출발과 번영을 상징합니다. 특히 손주가 등장하는 꿈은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니는데요. 손주는 단순히 후손을 뜻하는 존재가 아니라 대를 이어가는 희망과 가문의 번영을 담고 있습니다. 손주가 밝게 등장하는 꿈은 가족 간의 화목, 집안의 기운, 그리고 삶의 새로운 활력이 찾아올 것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마치 꿈이 앞으로의 삶에 더 큰 기쁨이 다가온다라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건네는 것 같지요. 또한 자식이나 손주가 꿈속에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모습, 예를 들어 공부를 열심히 하거나 새로운 장소로 떠나는 장면은 현실에서도 내 주변에서 변화와 발전이 일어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이런 꿈은 때로는 가족이 성장하는 모습이기도 하고 나 자신이 새로운 도전을 맞이하게 될 예고이기도 합니다. 결국 아이의 모습은 나와 가정을 비추는 거울이며 미래의 방향성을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상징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자식이나 손주가 등장하는 꿈은 단순히 보고 싶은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삶의 희망과 새로운 활력을 담아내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들의 밝은 모습은 우리에게 힘을 주고 미래를 향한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하나의 신호가 되는 것이지요. 하지만 모든 꿈이 늘 좋은 의미만을 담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식이나 손주가 등장하는 꿈속에서도 때로는 마음을 무겁게 만드는 장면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아프거나 다치는 모습으로 꿈에 나온다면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고 혹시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것은 아닐까 하고 걱정하시지요. 그러나 이러한 꿈은 실제 사건을 미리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 깊은 불안과 두려움이 표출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평소 자녀나 손주를 걱정하는 마음이 많다 보니 그것이 꿈이라는 무대 위에서 부정적인 모습으로 드러난 것일 뿐이지요. 또한 아이가 울고 있거나 길을 잃어버린 모습으로 꿈에 나타난다면 그것은 곧 내가 느끼는 무력감이나 답답함을 반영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아이가 잘 지내고 있어도 나 스스로 혹시 내가 가족에게 충분히 해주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 더 보살펴야 하는 건 아닐까라는 마음이 커져서 그런 장면으로 나타나는 것이지요. 따라서 이런 꿈을 꾸었다면 괜히 불안해하기보다는 오히려 현실에서 가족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전하고 안부를 살피며 마음을 나누는 계기로 삼는 것이 좋습니다. 이와 반대로 아이가 나에게 등을 돌리고 멀리 떠나가는 장면이 꿈에 나온다면 그것은 가족 간의 거리감이나 소통의 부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실제로는 작은 오해나 서운함이 있을 수 있고 무의식이 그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며 관계를 다시 돌아보라는 메시지를 건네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꿈은 단순히 불길한 예언이 아니라 나 자신이 가족 관계를 더 세심하게 보살피라는 일종의 경고 신호로 이해하는 것이 더 현명합니다.
결국 부정적으로 보이는 꿈도 제대로 해석한다면 가족을 더 깊이 사랑하고 챙기라는 따뜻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꿈의 장면 자체보다 그것이 내 마음과 현실 속에서 어떤 의미를 지니는가를 깨닫는 것이지요. 꿈속에서 자식이나 손주가 등장하는 마지막 장면은 단순한 환상이나 상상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이자 사랑과 희망의 상징이기 때문에 꿈속에서 만난 순간에도 마음속 깊은 울림을 느끼게 하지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꿈은 단순히 즐거운 경험이 아니라 삶의 본질과 방향을 돌아보게 하는 중요한 신호가 되기도 합니다. 만약 꿈에서 아이들이 밝게 웃고 건강하게 뛰어노는 모습을 보았다면 그것은 현실에서도 가정과 마음속의 평화를 의미하고 앞으로 다가올 삶에 대한 희망과 기운을 상징합니다. 그 웃음 속에는 사랑과 행복뿐만 아니라 우리가 삶에서 다시금 힘을 얻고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메시지도 담겨 있습니다. 이 순간을 통해 우리는 무의식 속에서 가족과 함께하는 삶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반대로 꿈속에서 아이들이 조금 힘들거나 다치는 모습을 보았다면 그것은 실제 사건이 아니라 우리가 평소에 마음속 깊이 품고 있는 걱정과 불안이 반영된 것일 가능성이 큽니다. 자식이나 손주에 대한 걱정 혹은 가족과의 관계에서 느끼는 작은 갈등과 미묘한 감정들이 꿈속에서 시각적으로 드러난 것이지요. 따라서 이런 꿈을 꾸었다고 해서 과도하게 두려워할 필요는 없으며 오히려 그것을 계기로 가족의 안부를 확인하고 사랑과 관심을 더 표현하는 기회로 삼는 것이 현명합니다. 또한 꿈속에서 자식이나 손주가 나에게 다가와 손을 잡거나 함께 걸어가는 장면은 앞으로의 삶에서 가족과의 유대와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장면은 현실에서 우리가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의 가치를 다시금 돌아보게 만들며 바쁜 일상 속에서도 마음의 중심을 가족에게 두라는 무의식의 메시지로 볼 수 있습니다. 꿈이 단순한 시각적 이미지가 아니라 우리의 감정과 삶의 방향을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한다고 이해하면 좋습니다. 결국 자식이나 손주가 꿈에 나타나는 모든 장면은 사랑과 희망, 그리고 가족과의 소중한 유대감을 일깨우는 메시지입니다. 이 꿈을 꾸고 난 뒤에는 현실 속에서 조금 더 따뜻한 마음으로 가족과 소통하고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꿈은 때때로 현실보다 더 깊은 진심을 보여주며 우리가 무엇을 소중히 여겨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하나의 지혜로운 길잡이가 되기 때문입니다.